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라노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포메이션은 최신 메타에 맞춘 초보자도 하기 쉬운 만능 5-2-3입니다. 이 포메이션은 제 방송 시청자 4살입니다 라는 친구가 추천해준 포메이션에 제가 개인 전술과 팀 전술을 수정하여 완성된 포메이션 전술인데요. 우선 팀 전술과 개인 전술을 만나보시기 전에 포메이션을 보시면서 5-2-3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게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수비를 보시면 5명입니다. 보시면 윙백과 스위퍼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윙백은 상당히 공격적으로 움직이며 적극적으로 오버래핑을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스위퍼는 뒤에 2명의 센터백보다 앞에서 활발히 움직여주며 센터백 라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중원 라인 보실까요? 수비형 미드필더가 아니라 중미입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만약에 5백에 수미가 2명이라면 공격 전개가 엄청 답답하고 앞에 3톱에 공격의 부담이 많이 갔을 텐데 중미 2명을 쓰면서 공격의 부담을 덜어주면서 수비 또한 하기 편하도록 밸런스를 맞췄습니다. 공격을 보시면 마치 4-1-2-1-2의 공격진을 보는 듯한 배치입니다. LSRS 투톱 같은 모습과 움직임, CF는 CAM처럼 중미와 공격을 연결해주는 연결고리 역할을 하면서 침투까지 해줄 겁니다. 자, 그럼 개인 전술 보시죠. 개인 전술은 우선 센터백은 양쪽 윙백이 많이 공격적이기 때문에 튀어나가지 않는, 물러서는 신중한 수비를 위해서 소극적 차단을 걸어두었고, 스위퍼는 생각보다 활동 범위가 직선적이면서 좁기 때문에 아예 박혀있는 것보다 공격 가담을 두어서 스위퍼와 수비형 미드필더 그 사이의 움직임을 유도했습니다. 윙백은 수비수가 5명일 때 공격 전개가 답답했던 부분, 공격 루트가 한정적이었던 부분을 항상 오버랩을 두어서 다양한 공격 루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중미는 한 명은 완전한 수비적 롤, 나머지 한 명은 공격에 좀 더 치중한 마에스트로 역할을 두었습니다. 공격에서 CF는 특이하게 가짜 공격수를 걸어두어서 CF가 CAM처럼 공격 연계력을 극대화시키면서 침투까지 해주는 그런 역할을 유도했습니다. 두 명의 최전방은 오로지 공격에만 집중할 수 있게 수비 라인 압박과 뒤에서 침투를 걸어두었습니다.
다음은 팀 전술 보시죠. 팀 전술은 전개, 속도는 85로 빠르게 두어서 수비에서 공격으로 전환할 때 공격 3명의 공격 가담을 극대화하면서 상대 수비가 자리 잡기 전에 양쪽 윙백의 오버래핑을 위해서 전개 속도를 빠르게 두었고, 패스 또한 뒤에 수비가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받으러 온 움직임보다 앞으로 쭉쭉 밀고 올라가서 공격을 좀 더 과감하게 하기 위해서 패스를 긴 패스 90으로 두었습니다. 공격은 공격 상황에서 가운데에서 창의적인 침투 움직임을 위해서 패스를 길게 두었고, 양쪽 윙백이 오버래핑을 했을 때 긴 크로스를 주로 하기 때문에 크로스 수치는 80. 수비는 전반적인 수비 라인은 낮추기 위해서 압박을 10으로 두었고, 하지만 수비 시 많은 인원의 장점을 살리기 위해서 컴팩트하게 압박 수비를 하려고 적극성은 80, 선수 간격은 좌측 가운데 선수들의 동선이 엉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80으로 넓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운영법을 플레이 영상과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 좌우로 넓게 벌려라. 윙백 활용, 그리고 크로스. 사이드로 벌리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내가 사이드에서 공을 잡으면 그 반대편은 항상 오픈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미니맵을 보시면 반대편이 비어 있습니다. 항상 윙백이 오버래핑을 해주고 있죠. 그러니 공이 있는 반대편을 항상 미니맵을 통해서 주의 깊게 봅시다. 이렇게 긴 큐떡으로 사이드로 벌려주면 오픈 크로스 찬스가 나옵니다. 하지만 순간 상대가 키퍼 컨트롤을 하는 것이 보여서 저는 역크로스를 올렸습니다. 미니맵은 필수입니다. 반대쪽 사이드에서 윙백이 오버래핑하는 절호의 기회를 미니맵으로 봐야 합니다. 자, 이번에도 이렇게 또 비어있죠? 이렇게 한쪽으로 집중시켜 놓고 반대쪽으로 빠르게 전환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자, 또 크로스 찬스가 나오죠? 이렇게 사이드가 엄청 잘 빕니다. 2. CF는 CAM처럼 가짜 공격수 침투. 기본적으로 가짜 공격수를 걸어둔 CF의 위치는 CAM, 공미 위치입니다. 이렇게 CAM처럼 앞에 투톱에 스루 패스를 찔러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마치 공미처럼 말이죠. 자, 이렇게 패스를 찔러 넣어주고 이번에는 CF처럼 아까는 패스를 넣어주었지만 이제는 직접 침투까지 해줍니다. 마치 CF처럼요.
가짜 공격수 CF, 개인 전술에 가짜 공격수를 걸어둔 CF는 패스와 침투 효과 모두 대단했습니다. 자, 이번에도 앞에 침투하는 선수가 포착되었죠. 이때 스루 패스를 일발 장전합니다. 그런데 솔직히 이 자리에서는 <laughs> 중거리를 때려도 잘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침투를 하고 공을 기다리고 있죠. 가짜 공격수 CF는 기존의 CF는 너무 공격적이고 CAM은 너무 안 올라간다고 느끼는 분에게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3. 스위퍼는 과감하게, 센터백은 신중하게, 수비는 어차피 많다. 스위퍼 수비법은 간단합니다. 스위퍼는 공격적으로 달려들어서 수비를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공격적으로 이렇게 달려들어도 뒤에 이렇게 백업 수비진들이 많아서 공격적으로 빼앗고 역습을 준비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몸통 박치기를 하고 뒤를 보니까 수비 역할을 맡은 CM이 수비 지역을 커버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순간에는 냉철해져야 됩니다. 센터백 수비법인데 수비 숫자가 많아서 침착하게 뒤로 물러섭니다. 왜냐하면 수비 숫자가 많다 보니까 원하는 커서가 안 잡힐 수 있으므로 신중하게 센터백은 뒤로 물러서면서 수비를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공을 탈취하고 역습을 할 때는 간결하게, 어차피 수비에 성공하면 앞에 공격이 3명이라서 전개는 쉽습니다. 4. 짧은 패스는 습관적으로 많이, 언젠가는 공간이 보인다. 기본적으로 이 전술 포메는 티키타카에 매우 좋게 설정된 그런 폼의 전술입니다. 원터치 짧은 패스를 자주 사용하면서 앞에 침투하는 선수를 봅시다. 짧은 패스는 마치 공간 창출을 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수 한 명으로 볼을 길게 잡고 있으면 공간이 잘 나지 않습니다. 어떤가요? 잘 보셨나요? 최근 5백에 대한 좋지 않은, 곱지 않은 시선들이 많은데요. 아마 수비수 숫자가 많을수록 걸어 잠그기만 한다는 인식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하지만 5백이라도 어떻게 운영하느냐에 따라서 경기 내용은 천차만별이기에 수비수 5을 두고도 과감하고 다양하게 그리고 재밌게 공격을 할 수 있는 포메 전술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자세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